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로마서 5장 3절 4절을 본문으로 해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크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세상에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단 한 번도 고난을 겪어본 것이 없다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가리켜서 고해, 고난의 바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어머니의 산고 속에서 응아하고 울음을 터뜨리며 태어납니다. 장성하여 임종할 때가 되면 온 가족의 울음 속에 그의 삶을 끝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슬픔, 눈물은 우리 인생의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같은 고난이 다가올 때, 문제가 다가올 때, 어려움 다가올 때 즐거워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다가와도 문제가 다가와도 환난 뒤에 다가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환난 가운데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3절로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이단이라고 생각해서 예수님 사람을 붙잡아 감옥에 집어넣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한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붙잡으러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강한 빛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만나까 거꾸러졌습니다. 3일 동안 그가 눈이 멀어 금식하다가 예수님의 제자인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고 눈이 뜨게 되었는데 그때 이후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앞서서 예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을 행하던 그가 이제는 목숨 내놓고 예수를 구세주라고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는 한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장래 모든 사람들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로 그를 밀어주고 키우고 있다가 갑자기 돌아서서 자기들이 이단이라고 여기는 예수를 구세주라고 증거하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변절자, 배신자의 낙인이 찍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만난 이후 그가 가는 곳마다 환난과 핍박이 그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 많은 고난을 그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이겨냈습니다. 그가 당한 고난에 대하여 고린도후서 21장 23절로 27절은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같은 환난을 겪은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이 다가와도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절대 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환난 뒤에 다가올 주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에 때때로 욕을 먹게 되고 오해도 받게 되고 원치 않게 핍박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때 상처받고 분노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환난이 다가와도 그 환난 가운데 낙심하고 상처받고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고난 중에 내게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고난 후에 다가올 축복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섬기다가 자기가 순교의 피를 흘린다고 할지라도 기쁨으로 그 자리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성경 빌립보서 2장 17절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여기 전제라고 하는 것은 포도주를 제물이나 번제단에 부어드리는 제사인데, 자신이 주님을 섬기다가 순교의 피를 흘리게 되게 될지라도 나는 기뻐할 것이라. 할렐루야.
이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평생 내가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어떤 문제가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와도 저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섬길 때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고난을 우리는 인내하며 견뎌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인내를 이루어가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3절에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말 그대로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5절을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믿음으로 굳게 서서 참고 견디며 인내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2절을 말씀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할렐루야. 환난 중에 참고 견디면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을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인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대인과의 관계 속에 내가 쌓아야 할 덕목인 것입니다. 두 말할 것을 한 말하고 성질낼 것을 한번 참고 지나가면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더 큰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는 연단된 인격자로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환난이 인내를 통하여 우리가 연단을 받게 되는데 성경은 인내는 연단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연단이라는 원어의 의미는 인격을 말합니다. 영어 성경 보면 다 캐릭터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인격, 성숙한 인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내를 통과하고 난 다음 성숙한 인격으로 변화되는데 그 어원은 금은을 불에서 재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탄광에 있는 돌이 깨어져서 그다음 물로 한번 씻어내 가벼운 것이 떠나고 나서 가장 금이 많이 함유된 것을 용광로에 집어넣으면 용광로에서 모든 불순물을 다 소각해버리고 나중에 99.9%의 금이 액체되어 뚝뚝 떨어져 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당하는 환난을 통해서 깨어지고 나중에 변화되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인격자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쉽게 화를 내고 쉽게 소리를 지르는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여러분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숙한 인격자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성숙한 인격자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뿐인 인생인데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렇게 소리 지르고 싸우다가 불쌍한 인생으로 마무리되지 말고 참고 견디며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욥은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와서 그를 시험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을 통해 시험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연단의 과정을 지나가면서 욥은 입을 열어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전 재산을 다 잃고 열 자녀를 다 잃고 건강까지 잃고 부인까지 떠나가도 그는 한마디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 연단의 결과 그런 성숙한 인격자로 더욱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욥기 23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러분의 신앙이 연단을 통하여 순금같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이 성숙하지 못한 인격을 가진 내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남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분노하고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무슨 말 말더라도 마음에 상처를 받고 꽁하게 틀어지고 있겠다가 그것을 꼭 복수로 표현하고 나타내야 되는 이러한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거 내 얘기구나 하는 분들은 오늘부터 뜯어 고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상처를 받고 스스로 마음속에 증오심을 불태웁니다. 그래가지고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은 뭣도 모르고 왔다 갔다 하는데 혼자 사는 상처받고 저 죽일 사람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성숙한 인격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내 탓입니다. 절대로 남의 탓이 아닙니다. 부부간의 문제, 부모 자식 간의 문제, 모든 문제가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저 평생 왼수를 만나서 그렇다 그러면 안 됩니다. 평생 왼수랑 사는 사람이 자기인데 무슨 평생 왼수라 그럽니까? 그래서 문제는 나에게 있다 하면은 그때도 문제가 해결됩니다. 싸울 일도 없고 미워할 일도 없고 불평할 일도 없고 증오할 일도 없고 분노할 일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성숙한 인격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뭐라고 특별하게 된 존재라 생각하면 그때로부터 자존심 상하는 일이 막 생겨납니다. 누가 나를 보고 인사를 안 하면 기분 나쁘게 왜 나보고 인사 안 하냐고. 저 사람은 내가 옆에 지나간지도 모를 때가 많아요. 혼자서 기분 나쁜 거죠. 여러분, 주님 앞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면 누가 인사를 하든지 안 인사하든지 알아듣든지 안 알아듣든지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그러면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15장 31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문제는 내가 살아있어서 문제예요. 살아있으니까 미워하고 분노하고 속상해하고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빠하고 살아있으니까요. 죽은 사람이 기분 나쁠 일이 뭐가 있고, 죽은 사람이 원망할 일이 뭐가 있고, 죽은 사람이 속상할 일이 뭐가 있고, 죽은 사람이 아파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죽었는데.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어저께 설교 준비하면서 파니 제인 크로스비 선생님의 찬송을 계속 들었는데, 파니 제인 크로스비 선생님은 1820년에 태어나서 6주 만에 두 눈이 멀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잘 믿고 95세를 살았습니다. 95세. 1915년까지. 별로 안 놀라시네요. 그 당시 눈먼 여성분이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95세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난 다음에 찬송가를 9,000편을 쳤어요. 9,000편. 그래서 유튜브에 가보면 파니 제인 크로스비 선생님이 지은 찬송가만 한 10시간 동안 모아놓은 게 있어요. 어저께 전에 그걸 쭉 찬송을 들었는데 그 찬송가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할렐루야! 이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깨어지고 죽으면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 주십니다. 5장 4절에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환난 중에 즐거워하고 인내하며 성숙한 인격자로 변화가 되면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꿈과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꿈과 소망은 이미 환난이 시작될 때 우리 앞에 예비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환난 중에 즐거워하고 인내하며 참고 견디고 성숙한 인격자로 변화되면 그때 그 꿈과 희망이 나에게 선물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축복을 향해 나가는 희망의 터널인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거룩한 꿈과 소원을 믿음으로 이뤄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모든 고난이 지나고 난 후에 모든 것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잘못됐던 것, 문제했던 것, 상처받았던 것, 실패했던 것, 고통당했던 것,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억울한 일 당한 것, 내가 상처를 받았던 것, 내가 실수하고 넘어져서 문제를 일으켰던 것, 내 모든 흉어물까지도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면 성숙한 인격자로 변화되어서 주님이 거룩한 꿈을 이루어 주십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을 우리가 꼭 마음속에 품고 한평생 살아야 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할렐루야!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문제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문제 가운데 감사하십시오. 문제 뒤에 다가올 축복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서점에 갔다가 책 제목을 보고 산 책이 있는데요. 책 제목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100세 노인입니다. 제가 이 책을 사가지고 하루 반 만에 다 봤어요. 큰 감동 속에 이 책을 읽었습니다. 이분은 1920년 유태계 독일인으로 태어납니다. 아버님이 폴란드 이민자로 독일에 와서 정착하고 사셨는데 라이프니치라고 하는 아주 독일의 유서 깊은 도시에서 부유한 생활하며 자라났습니다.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독일이 아신 대로 제1차 세계대전도 독일이 일으키고 제2차 세계대전도 독일이 일으키게 되는데, 독일이 1차 세계대전 때 패전을 하면서 온 연합국이 배상금을 독일에 다 물게 해가지고 완전히 독일의 경제가 황폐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며 고통을 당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1933년 히틀러가 나타나면서 이 문제 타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디다 책임을 전가해서 그 백성들로부터 인기를 얻어야 되니까 나치를 조직해갖고 이 모든 문제 원인이 유태인들에게 있다. 그래서 유태인 대학살이 시작됩니다. 아버지가 유태인이든지 어머니가 유태인이든지 유태인 핏줄에 있는 사람은 다 잡아서 이 포로 감옥에 잡아놓고 수용소에 잡아넣어서 중노동을 시키고, 그리고 그들을 가스실에 집어넣어서 집단적으로 사람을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총으로 쏴서 죽이고 그러면 총알이 아깝다고 너들 이 감옥에 와서 샤워를 하고 이제 각 방으로 배정돼야 되니까 다 샤워실로 들어가라. 옷을 벌게벗겨 가스실에 집어넣어서 독가스를 들어서 다 죽게 했습니다. 한 번에 몇백 명씩 죽어나갔습니다. 그러니 유태인의 혈통을 가진 분들은 이 유럽 어디에서도 참 살기가 힘들게 됐습니다. 원래 그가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습니다. 라이프니치 김나지움에서 대학을 위한 독일의 그 중고등학교인데요. 학교를 잘 다니다가 우수한 성적으로 학교를 다니다가 유태인이라고 하루아침에 쫓겨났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어떻게든 공부시키기 위해서 아들의 신분을 고아로 바꾸고 가짜 신분증을 만들어가지고 발터 슐라이프라고 하는 신분증을 만들어서 기계공과대학에 입학을 시킵니다. 13살에 대학 시험을 치고 통과해서 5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18살 때 수석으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졸업하고 난 다음에 의료기기 제작사에서 일을 하던 그가 1938년 11월 9일 날 부모님의 20번째 결혼기념일을 기억해가지고 부모님들을 가서 기쁘게 해드리려고 가족을 찾아갔다가 거기서 나치 돌격대에 붙잡혀가지고 그때로부터 부헨발트 강제 수용소에 이송되고 고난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독일이 전 유럽을 점령하고 있을 때 그는 독일에서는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다른 나라에서는 독일이라는 이유로 가는 곳마다 인간 이하의 취급을 당했습니다. 7년 동안 독일, 벨기에, 프랑스, 폴란드 수용소에 갇혀 생사를 넘나드는 인간 이하의 참혹한 생활을 했습니다. 영하 20도, 3도 내려간 추운 겨울에도 이 죄수복 하나만 입혀가지고 그 난방 없는 곳에 수용소에 가둬뒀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얼어 죽어나갔고, 또 먹을 것도 제대로 주지 않아서 굶어 죽어나갔고, 그렇게 추운데 또 낮에는 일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수용소에서 있는 사람들이 거의 절반 이상이 죽어나갔습니다. 죽음의 수용소로 알려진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결국 부모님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자기 옆에 사람이 잠만 자고 자면 또 죽어나가고 또 죽어나가는 그런 죽음의 수용소에서 그는 절대긍정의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포기하면 그걸로 모든 게 끝이다. 삶이라는 끈을 놓아버리면 나라는 사람이 더 이상 살 가치가 없다고 느끼면 오래 버티지 못한다. 나는 스스로를 다스리며 다독이며 몇 번이고 말했다. 에디, 지금 포기하면 안 돼. 하루만 더 버텨보자. 하루만. 이렇게 꿈과 희망을 붙잡고 하루하루 견뎌내면서 마침내 1945년 8월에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그는 이 죽음의 수용소에서 풀려나게 됐습니다. 대부분 자기가 같은 사람이 다 죽어나간데 그는 절대적인 믿음으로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을 떠나 벨기에로 가서 벨기에에서 아내를 만나 가정을 꾸리고 그 다음 유럽 지역에 더 이상 있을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아서 호주로 건너가서 호주에서 의료기기 제작자로 자동차 수리공으로 사업체로 성공하며 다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가 이렇게 호주에 살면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이 같은 비극이 또 반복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런 이와 같은 과거의 나치의 만행을 통해서 많은 유태인들이 죽어갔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그 당시 유태인들이 각 나라에 흩어진 인들이 유럽에 1200만이 있었는데 600만을 죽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독립해갖고 900만이거든요. 그래서 출생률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나라 중에 하나인데 한 3명을 낳습니다. 뭐 지난번에 그 대살 많을 때 우리가 1200만 명 다시 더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300만 명을 더 낳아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명에서 5명씩 낳는답니다. 어쨌건 그때 그 당한 고난에 대해서 다시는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시드니 유대인 박물관에서 홀로코스트 경험담을 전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호주 전역을 다니면서 강연을 하면서 자신의 고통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호주 국민 훈장을 받았고 그의 나이 100세가 됐을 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100세 노인이라고 하는 책을 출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102세까지 살았습니다. 102세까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그분의 책을 받고 그냥 손을 놓치면서 그냥 다 읽었는데 중요한 몇 군데 구절만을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해드리기 원합니다. 증오는 암 같은 질병의 시작입니다. 증오는 적을 죽이기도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도 파괴됩니다. 불운이 닥쳤을 때 남을 탓하지 마세요. 사는 게 쉽다고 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만약 불운이 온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삶을 사랑해 보세요. 그러면 아주 조금은 수월해집니다. 자기 인생을 증오하면 도무지 살 수가 없게 됩니다. 내가 친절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인생의 가장 처참했던 시기에서 벗어날 때 나는 남은 인생을 웃으며 살겠다고, 최대한 행복하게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디 시간을 내서 삶의 모든 순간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좋은 순간도 있고 나쁜 순간도 있을 겁니다. 환하게 웃을 일도 있고 왈칵 눈물을 쏟을 일도 있을 겁니다. 만약 운이 좋다면 저희 경우처럼 평생을 걸쳐 함께할 수 있는 친구가 곁을 지켜줄 겁니다. 매일매일 행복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 사실을 언제까지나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먼저 나서서 이 세상과 친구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이 모든 문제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고난을 극복하고 위대한 꿈과 희망을 이뤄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